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지훈 목사입니다. 오늘도 역시 우리 말씀 묵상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 말씀은 창세기 이십이 장 일 절에서 팔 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 일 절에서 팔 절 말씀. 우리 먼저 말씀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 일들 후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아브라함아 하고 그를 부르시니 아브라함이 예, 제가 여기 있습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 아들 곧 네가 사랑하는 너의 외아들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말해주는 한 산 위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하시니 아브라함은 아침에 일찍 일어나 그를 그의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두 종과 함께 이삭을 데리고 번제에 쓸 나무를 쪼개어 가지고 일어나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곳으로 갔다. 셋째 날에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멀리서 그곳을 바라보고 아브라함이 종들에게 말하기를 너희는 나귀와 함께 여기 머물러라. 나와 아이는 저기로 가서 우리가 예배하고 우리가 너희에게로 돌아오겠다 하고 아브라함이 번제에 쓸 나무를 들어 이삭에게 아들 이삭에게 지어주고 그는 불과 칼을 손에 들고 들었고 그들 두 사람이 함께 걸어갔다. 이삭이 그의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말하기를 내 아버지여 하니 아브라함이 대답하였다. 내 아들아, 내가 여기 있다. 이삭이 말하기를 보십시오. 불과 나무는 있는데 번제를 위한 어린 양은 어디 있습니까 하니 아브라함이 내 아들아, 번제를 위한 어린 양은 하나님께서 자신을 위하여 준비하실 것이다 말하고 그들 두 사람은 함께 걸어갔다. 아멘. <clears throat> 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 우리가 지난 주일에 말씀 함께 나눴었죠. 아브라함에게 임한 체험의 모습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우리가 <clears throat> 그런 말씀, 하나님께서 아들 이삭을 번제로 바치라고 하는 그런 말씀의 내용, 소도의 말씀이죠. 그 내용을 함께 말씀을 통해서 바라보는 그런 구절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다른 주 잠깐 볼까요? 말씀 읽고 빈칸에 알맞는 말을 넣어 말씀을 완성하세요. 내 아들 곧 내가 띠하는 너의 띠 띠를 데리고 띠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말해주는 한 산 위 거기서 그를 띠로 드려라. 네, 오늘 말씀 이 절 말씀이네요. 이 절 말씀. 내 아들 곧 내가 사랑하는 너의 외아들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말해주는 한 산 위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려라. 오늘 말씀 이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무엇을 번제로 드리라고 말씀하셨나요? 내 아들, 외아들 이삭입니다.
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은 음, 아브라함의 시험, 즉 <clears throat> 이삭을 바치라고 하는 그런 모습, 그 서두의 말씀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함께 바라보는 그런 구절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오셔서 그 시험, 그 믿음을 아브라함을 시험하기 위해서 아브라함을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말하기를 너의 그 외아들 이삭을 데리고 가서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려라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clears throat> 어렵게 낳은 아들입니다. 정말 힘들게 낳은 아들이고 약속의 아들이었는데 그 아들을 번제로 바치라고 하는 그런 하나님의 명령의 말씀을 그가 듣게 되었습니다. 어마어마한 청청명령과 같은 그런 말씀인 거죠. 그런데 그날 그 말씀 앞에 아브라함은 아, 그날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나귀 안장을 지우고 아, 아들과 함께 기, 그 길을 걸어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 거죠. 그 일 절부터 보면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셨습니다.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네 아들을 번제로 드려라 하고 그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서 길을 떠납니다. 이게 아브라함의 믿음인 거예요. 지체하지 않죠. 머뭇, 머뭇거리지 않죠. 하나님 잠시만요, 제가 잘못 들었나 봐요 하면서 머뭇머뭇하지 않죠. 그저 하나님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 말씀대로 이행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미 아브라함은 경험을 했어요. 어떤 경험을 했냐? 하나님이 불가능을 가능케 하신 거라는 것을 경험을 했어요. 그 경험을 통해서 아브라함은 알게 됐어요. 아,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라는 것을 알게 됐어요. 물론 그 전에도 많은 것들을 경험했죠. 아브라함이 아비의 집을 떠나서 본토 친척 아비의 집을 떠나서 하나님이 거하라는 곳으로 가게 되는 것, 그 사건으로부터 시작해서 그 소돔과 고모라 사건을 통하여서 소, 그 고모라를 그돌라오멜 다섯 연합군이 막 전쟁에 해서 아브라함이 삼백십사 명을 가지고 가서 전쟁에서 이긴 사건, 그리고 전쟁 이후에 살렘 그 왕, 그 왕을 만나서, 만나서 그 안에서 예배하는 사건, 그리고 그 모든 사건, 그 이후로 뭐 이스마엘이 탄생하고 그 모든 사건이 있었는데 그 사건 안에서 하나님, 하나님을 경험했죠. 하나님을 경험하고 또 소돔과 고모라를 멸망하기 직전에 아브라함과 만나고 아브라함과의 만남 끝에 어떻게 될 것이라는 걸 말씀하시고 그 모든 것들을 말씀, 그 이야기를 나누고 하나님에 대해서 경험을 하였죠. 하지만 아직 느끼지 못한 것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어떻게 전능하신가? 어떻게요? 자신에게. <clears throat> 자신이 이때까지 전쟁을 치른 것, 전쟁에 이길 수도 있는 거잖아요. 어떻게 전쟁이 치러든 간에 우리가 잘 알 수는 없지만 전쟁에서 이길 수도 있고 질 수도 있고 그런 상황이잖아요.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하는 거, 멸망할 수도 있는 거예요. 하늘에서 유황불이 떨어질 수도 있는 거죠. 물론 극히 드문 일이지만 그런 일이 없지 않아 있을 수 있는 거죠. 뭐 그러니까 성경 말씀에서 유황불이라고 표현되어 있는데 하늘에서 우-, 유성이 떨어져서 아, 성이 멸망하는 거 있을 수도 있는 법이에요. 충분히 과학적으로도 설명할 수 있는 부분이라는 거죠. 아브라함이 그 모든 일을 겪으면서 하나님께서 전능하시다는 것을 느끼고 경험을 했습니다. 하지만 아직도 부족한 건 뭐냐? 자신에게 있어서 하나님의 불가능한 것을 경험하지 못한 거예요. 근데 자기 아들 이삭이 태어났어요. 무슨 불가능함 가운데 일어난 거예요. 자기가 이미 노년 중에 있었고 그거 아내의 사래는 이미 <clears throat> 폐경이 지난 상태, 아이를 낳을 수 없는 상황이었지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대로 약속이 성취가 되었어요. 그래서 아브라함은 그 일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다. 어떻게요? 자신에게, 자신에게 전능하신 분이라는 것을 느끼고 경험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의 그 말씀의 시험 앞에 하나님은 자신에게 전능하신 분이라는 것을 더욱더 믿음으로 표현할 수 있는 거예요. 어떻게요? 하나님은 나에게 있어서 전능하신 분이다. 어떻게 자기 아들을 제물로 바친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는 놀랍게 역사하신 분이라는 것을 아브라함은 믿었고 의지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다음날 바로 아침에 출발할 수 있게 된 거예요. 그렇게 해서 아들과 함께 또 종들과 함께 모리아 땅으로 향합니다. 모리아 땅으로 향하는데 이제 모리아 산으로 올라가는데 아들이 물어보는 거예요. 아버지, 아버지요. 뭐 나무도 있고 불도 있는데 양은 어디 있습니까? 제물은 어디 있습니까? 라고 아브라함에게 묻죠. 아브라함이 근데 그때 아들에게 뭐 이야기하는 것은 번제를 위한 양은 하나님께서 자신을 위하여 준비하실 것이다 라고 하는 믿음의 선포를 합니다. 이게 믿음의 선포이죠. 뭐 나중일을 알겠어요? 어떻게 했어요? 그저 아브라함이 자기에게 지금 자기 스스로 믿는 것은 하나님 앞에 제물로 드리라고 했으니까 제물로 드리는 거고, 그 나중 일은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이고, 아무것도 아브라함은 생각하지 않고 기대하지 않고 그저 마치 한 가지, 단 한 가지 하나님은 자신에게 있어서 전능하신 하나님이라는 그 사실을 믿고 나아갔던 것이고, 그 사실을 아들에게 전해준 거예요. 아, 양은 하나님께서 준비하실 것이다 라고. 그리고 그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나아갔던 거예요. 그것이 바로 아브라함의 믿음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바라볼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말씀하실 때 우리도 역시 지체하지 말고 고민하지 말고 즉시 움직일 수 있는 그러한 믿음, 바로 그러한 믿음이 바로 우리의 믿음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언제든지 어떠한 말씀인지 우리 가운데 하신다면 그 말씀을 즉각적으로 또 의심하지 말고 또 고민하지 말고 즉각적으로 순종할 수 있는 그 믿음, 그 믿음이 바로 이 땅 가운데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 말씀에서 아브라함에게 임한 그 시험의 모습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함께 바라보았습니다. 하나님, 아브라함이 어려운 중에 또 불가능한 중에 얻은 약속의 아들이었지만 하나님 명령에 따라서 즉각적으로 순종하고 있는 모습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바라보았습니다. 하나님, 이처럼 우리의 삶 가운데도 주님 믿음 허락하여 주시사 그러한 믿음으로 주님 바라보게 하시고, 그러한 믿음으로 주님을 향하게 하시고, 그러한 믿음으로 더욱더 주님을 섬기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의 모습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도 아브라함처럼 조금도 지체하지 말고 즉각적으로 순종할 수 있는 그러한 믿음 더하여 주시옵시고, 그렇게 주님을 섬기며 예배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삶 될 수 있도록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늘 말씀 안에서 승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한 주간 시작되었는데요. 이 한 주간도 이렇게 말씀 안에서 또 우리와 함께 하시고 또 약속을 성취하시는 그 하나님을 늘 바라볼 수 있는 우리의 모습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수고했고요. 내일도 역시 우리 말씀 묵상으로 함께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했습니다.